유나입니다. 이거는 어, 와라 애견샵 미, 어, 예고편인데요. 이거는 루나님이랑 어, 그거 뭐지? 잠시만요. 아, 점프맵 올린 루나님이랑 소꿉놀이를 해보려고 준비한 예고편입니다. 일단 그때는 설명을 안 하고 막바로 시작하는데 그래도 조금의 설명은 있을 거예요. 것은 또는 여기 돈이고요. 그리고 제가 주인이에요. 씻는 거는 육만 원이고 먹이는 열 개당 오천 원. 동물 맡기는 게 일 인, 일 인에 오만 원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돼지 육만 원, 오징어 오만 원, 물양동이 음, 다섯 양동이당 오천 원, 주민 십삼만 원, 양 오만 원, 닭 오만 원, 토끼 십만 원, 강아지, 강아지, 아 그래 강아지 있었지. 강아지 십일만 원, 고양이 칠만 원, 버섯소, 잠시만, 소도 없었나? 소 있었던 것 같은데. 버섯소 칠만 원. 근데 여기는 들어가면 관계자의 출입 금지인데 여기 왔어요. 주인이잖아요. 그때는 여기를 들어가서 아이고, 이렇게 스폰이 있고요. 알들 돼지에다가 저는 감자 있고 고양이 오솔렛 그리고 알 생선알하고 강아지, 네, 강아지인데 강아지 스폰이 없어갖고 늑대로 하는 거예요. 뼈고요. 이거는 쿠폰 한 마리당 그거 먹고 닭은 이렇게 모이 주는 거 닭하고 토끼 스폰도 있어요. 토끼 귀여울 것 같죠? 귀여워요. 소, 소하고 소인데 저기 밖에는 소가 없어서 소는 개인적으로 제가 팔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경부터 하러 가시죠. 관계자의 출입 금지. 아무도 들어가 없지. 네, 여기는 오솔레틀이에요. 귀엽죠? 뭔가 고양이 한 마리에 칠만 원씩이요. 여기는 토끼고요. 한 마리에 십만 원. 여기는 돼지. 일부러 저기 구멍 뚫어놨어요. <coughs> 한 마리에 육만 원씩. 아, 여기 오징어들이에요. 얘밖에 안 보여, 두 마리. 오징어 한 마리당 오만 원. 닭 한 마리에 오만 원. 강아지 한 마리당 십일만 원. 오솔레트 귀엽죠? 많이 사가세요. 와라 애견샵.
마을 주민들이에요. 아, 저 상자 열고 싶어요. 아, 진짜. 아, 갖고 싶어. 근데 맡기는 건 양 한 마리에 오만 원입니다. 소가 여기가 원래 소자리거든요. 야, 아직 소를 안 팔아서 버섯소예요. 귀엽죠? 또 한 마리에 칠만 원씩. 그냥 관계 먹이 만드는 곳이에요. 관계 출입 금지라는데 제가 아까 들어와서 이거 살짝 해놨는데 어, 하루에 몰랐던 건데 아까 하루에 안 봤는데 여기에는 빵들, 내가 먹을 수 있는 빵, 밑에는 밀, 아, 곡괭이들. 저 앞에는 목욕하는 곳이에요. 근데 웬 막대기들이 있더라고요. 예고편. 아, 시원해. 아까 차가운 물을, 음, 여기 그냥 상자고요. 차가운 물, 쉬. 내가 막 쉬, 이렇게 쓰는 거고, 이건 그냥 일반 상자. 바디워시, 브레이스. 이건 애들 스폰 애들 시켜갖고 하는 거예요. 이 황금사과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응. 여기에는 또 이런 거 먹이들 있고. 어머, 드디어. 여러분 참 좋죠. 밖에도 엄청 좁답니다. 계단이 참 희한하게 근데 안 하네 많아. 와라 애견샵. 우. 네, 여기는 전 돈 창고예요. 돈 창고, 돈. 돈 창고, 돈 창고. 여기에 돈들이 있어요. 아까 내가 돈 빼갔는데. 돈을 많이 벌어야겠죠? 그러면 뒤편으로 가볼까요? 이렇게 더불어 돼 있어요. 아, 뭐. 네, 애들, 어? 조금, 뭐, 어. 희한하게 생겼네.
와라 애견샵. 좀 불편한 게 주차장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도 많이 오셔야 돼요. 가세요, 여러분. 제가 먹고 산답니다. 저한테는 샘플도 있어요. 어, 저, 저희 애견샵 해준, 이용하는 분들은 그게 있어요. 그게 현금사과 샘플. 샘플. 닭도 귀엽죠? 알, 저 알 갖고 가야 되는데. 야, 니네 왜 알라니? 저는 여기서 얘가 너무 귀여워요. 저도 한 마리 살까요? 얘들아. 아, 내 거 한 마리 키우면 되겠다, 안에서. 그쵸? 저 여기서 내 거 한 마리 키우면 돼. 진짜 이거. 귀여워. 너 친구 한 마리 더 만들어줄게. 얘네들이 이제 절 따라올 거예요. 따라오면 안 돼요, 근데. 선생님 뭐해? 아, 죄송해요. 밖에서 요리하는 소리가 <laughs> 들릴 거예요. 그럼 얘들아, 나중에 보자. <laughs> 이치님 가신다. 네, 그러면 어, 와라 자, 미국 편 러브 유나, 아, 유나 티비였습니다. 어, 루나님이랑 소꿉놀이도 할 테니 그때도 재미있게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어, 여러분 와라 애견샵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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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바이.